최근 국내 연구진이 실리콘 기반 음극재를 쓰는 배터리에서 수명이 자연 감소하는 노화의 과정을 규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 흑연 음극재보다 배터리 에너지 용량을 높이는 실리콘 혼합 음극재의 상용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12일 고려대 연구팀은 리튬 2차전지의 흑연 산화실리콘 혼합 음극재에서 나타나는 고온 저장 노화 현상의 원인을 규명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성과는 국제학술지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스에 게재되었습니다. 배터리는 충방전을 거듭하며 수명이 감소하는 사이클 노화와 충방전 없이도 시간 흐름에 따라 자연스럽게 수명이 줄어드는 저장 노화를 겪게 됩니다. 기존 흑연 음극재를 쓰는 2차전지의 노화 현상은 전해질과 음극 사이의 부반응 때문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하지만 실리콘 기반 배터리에서는 사이클 노화에 관한 연구가 대부분이며 충방전과 별개로 일어나는 저장 노화 현상의 메커니즘이 명확히 밝혀진 바 없습니다. 연구팀은 전기화학 분석을 통해 고온에 저장된 흑연 산화실리콘의 용량 저하 현상을 확인하고 이러한 용량 저하가 리튬 손실 때문임을 밝혔습니다. 또한 가시광선과 엑스레이를 이용한 실시간 이미징 분석 기법을 통해 산화실리콘에 의해 흑연의 리튬 탈리가 고온 저장 중에 가속화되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다양한 분석을 통해 흑연 전극과 달리 고온에 저장된 흑연 산화실리콘 혼합 전극 내에 산화실리콘 표면에서 전해질과의 부반응으로 인하여 저장 중 부가적인 피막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러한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연구팀은 고온에 노출된 흑연 산화실리콘 혼합 음극에서 산화실리콘 표면의 부반응으로 리튬이 고갈되고 이후 흑연과 산화실리콘의 에너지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 더 높은 전자 에너지를 가지는 흑연이 산화실리콘에게 전자를 제공하면서 흑연에서 리튬 탈리가 발생하는 것이 흑연 실리콘 음극재 배터리의 저장 노화 메커니즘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이번 연구에서 제시된 고온 저장 메커니즘을 통해 리튬이온 2차전지 음극 노화 현상을 해결할 수 있는 열쇠를 발견해 에너지 밀도가 높은 흑연 산화실리콘 혼합 음극의 설계 및 상용화에 큰 기여를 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한편 이번 연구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한국연구재단이 추진하는 우수신진연구자 지원사업 및 LG에너지솔루션의 지원으로 수행됐습니다. 이처럼 이번 성과를 통해 차세대 배터리의 성능 개선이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